볼까요? 아, 몸에 진흙 바른 거 보이시나요? 아, 방목장 안에 있는 진흙구덩이에 몸을 굴려서 <laughs> 제가 있는 걸 보고 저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멋있죠? 아, 아까 그쪽에 한 마리 있던 게 소리를 내네요. 너 소리 한번 내봐. 까불지 마! 소리 내봐. 아, 참 멋있습니다. 저한테 저를 공격하러 올까요? 전체. 아, 저를 공격.